리걸마인드 연구소입니다. 치매 예방 영어 한 문장을 시작하겠습니다. 모든 진실들, 그러면 all truth에 s 붙은 all truth. Truth라는 것은 진리도 되고 진실도 됩니다. 그런데 보다 우리가 현실에서 볼 수 있는 진리는 현실에서 보기는 어렵죠. 현실에서 볼 수 있는 것을 뜻하는 진실, 이것으로 풀이를 해보기로 하겠습니다. 진실이 무엇인가? 그것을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무엇이 있습니다. 무엇인가? 그 무엇을 가리키는 truth라고 하는 것은 이런 것이어야 합니다. Truth는 머릿속에서 막 그럴 것이다 하고 만들어낸 그런 것이 아니어야 합니다. Truth라고 하는 것은 사실이 아닌 것을 지어낸, 그것이 꾸며낸 것이든지 혹은 아니면 그러리라 하고 불확실한 것을 이어붙인 것이든지 그런 것은 안 됩니다. 진실이라는 것은 바로 그 무엇, 거기에 대한 사실들의 묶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모든 사실들. 이 사실이라고 하는 것을 팩트라고 하죠. 그러면 이 팩트가 무엇인가를 분명히 알아야 사실의 묶음이 진실이다, 이렇게 하는 말이 좀 더 분명해질 겁니다. 팩트라고 하는 것은 실제를 가리킵니다. 팩트라는 것은 특히 입증할 수 있는 것들, 그것을 가리킵니다. 팩트는 사실 가운데 지어내지 않은 사실을 가리키고 아주 정확하고 자세한 정보를 가리킵니다. 이 정도 되면 진실, truth라는 것이 사실들의 묶음이다. 팩트들의 묶음이다. 어렴풋이나마 개념을 이렇게 정리할 수 있을 겁니다. 우리 머리가 이렇게 직접 남들이 정해놓은 말이 아니라 스스로 직접 개념 정리를 하게 되면 그만큼 머리는 똑똑해지고 그만큼 우리는 더 자신 있게 살아갈 수 있게 됩니다. 세상을 명확하게 바라보고 어떤 정보를 정확히 받아들이고 자신의 의사결정을 분명히 할 수 있다. 이것은 아주 파워풀한 인생을 살아가는 태도라고 할 수 있죠.
모든 진실들 무엇 무엇이다 쉬운. 무엇 무엇이다 하면은 비동사를 쓸 것이고 쉬운 그러면 easy가 될 겁니다. 그런데 모든 진실들 하는 것이 복수이기 때문에 all truths 이다는 아마도 are, are가 되겠죠. 모든 진실들 무엇 무엇이다 쉬운 all truths s 빠뜨리지 말고 are easy 이렇게 됩니다. 모든 진실들은 쉽다 이렇게 되는데 쉽다라는 말은 조금 애매하지요. 무엇을 하기에 쉬운 것일까 이렇게 궁금해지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궁금해지는 것들은 바로바로 문장 속에 말 속에 들어있어야 그것이 제대로 정보를 전달하는 말이나 글이 되는 것이죠. 무엇에 쉬운가 하면은 이해하기에 쉽다. 이해하기는 to 다음에 이해한다 하는 understand를 넣어주면 됩니다. 이해하기, to understand. 모든 진실들 무엇 무엇이다. 쉬운 이해하기. All truths are easy to understand. 그런데 모든 진실이 이해하기 쉽다 그러면 여러분은 좀 납득하기 어렵겠죠. 진실이 그렇게 이해하기 쉬운 것이라면 세상은 진실투성이, 그리고 사람들은 이것이 진실인지 아닌지 고민하지 않을 것이다. 그런 생각을 할 겁니다. 아마도 진실은 이해하기 어렵다는 것이 일반적인 의견이지요. 그렇다면 이 말이 사실로 되려면 아마도 진실이 이해하기 쉬운 특정한 상황이나 특정한 국면이 있는 모양이다. 이렇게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겁니다. 그러면 언제 어떤 조건에서 진실이 이해하기 쉬울까? 우리가 그것을 찾아볼 수 있게 되죠. 가령 사건의 전모는 이렇다. 그래서 어떤 일이 처음에 어떻게 시작이 됐고 결론이 어떻게 나왔고 사람들이 어떻게 오해했고 나중에 그 모든 것을 밝혀서 모든 것이 제대로 정리가 됐다. 이렇게 시작부터 끝까지를 다 보여주게 되면 그러면 아, 그랬구나 하고 다들 쉽게 이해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와 같이 일단 다 밝혀지고 나면 그러면 그런 경우라고 한다면 진실은 이해하기 쉽다. 모든 진실은 이렇게 다 밝혀진 다음에야 이해하기 어려울 것이 없겠지요.
그래서 한번 하면은 once, 그들이 하면은 앞에서 진실이 복수였으니까 그들이 하면은 they, 밝혀지다 하면은 are discovered, once they are discovered 이렇게 됩니다. 여기에서 discover를 조금 살펴보기로 합시다. discover라고 하는 것은 어떤 것에, 무엇에 대한 정보를 찾다, 알아내다 이런 뜻인데 이 단어를 볼 때마다 나는 이런 생각을 합니다. dis하고 cover를 분리시키는 것이죠. cover라는 것이 어떻습니까? 가령 식탁 위에 반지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 위에 어떤 커버가, 뚜껑이 이렇게 씌워져 있는 것이죠. 그러면 안 보이겠죠. 그런데 dis라고 하는 것은 없애다, 제거하다 이런 뜻이 있습니다. 그래서 커버를 dis하면, 커버를 들어 올리면, 치우면 거기에 있던 반지가 보입니다. discover는 이와 같이 이런 의미에서 찾다, 알아내다 그 뜻이 단어 자체에서 아주 잘 보이는 그런 단어입니다. 그런데 이것이 물건이 아니고 어떤 정보나 사실일 경우에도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 있습니다. 만일 여러분이 이전에 몰랐던 것을 discover 하게 되면 그때부터 어떻게 되는가? 그러면 그때부터 여러분은 그것을 알게 되거나 자각하게, 아, 그것이 그것이다 이렇게 되거나 혹은 깨닫게 된다. discover라는 것은 우리의 인식의 영역을 넓혀주는 것이다. 그것을 알 수 있죠. 한번 그들이 밝혀지다. Once they are discovered. 모든 진실들 무엇 무엇이다. 쉬운 이해하기. 한번 그들이 밝혀지다. All truths s 붙이고 are easy to understand once they are discovered. 중요한 점이라고 하는 것은 포인트라고 합니다. 그 중요한 점 하면 the point. 무엇 무엇이다 하면은 is, 밝히다 하면 앞에 나왔던 discover인데 밝히기 그러면 to discover. 그들을 하면은 them, them. 여기서 그들은 모든 진실들 이렇게 되겠죠. 그 중요한 점 무엇 무엇이다. 밝히기 그들을. The point is to discover them.
이렇게 해서 문장을 다 보았습니다. 이제 전체를 한번 암기해 보기로 하지요. 모든 진실들 무엇 무엇이다. 쉬운 이해하기. 한번 그들이 밝혀지다. All truths are easy to understand once they are discovered. 그 중요한 점 무엇 무엇이다. 밝히기 그들을. The point is to discover them. 그래서 진실을 다 알게 되면 진실을 이해하기 어렵지 않은데 중요한 것은 밝히는 것이다. 그 진실을 밝힌다 하는 것은 아주 힘들고 또 시간도 걸리고 또 성공하지 못할 수도 있고 그런 일입니다. 그러나 우리 인간들은 진실을, 그 사실의 다발을 밝혀내기 위해서 꾸준히 노력을 하지요. 바로 그런 점에서 인간은 그 역시 아름다운 존재다. 그렇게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영어 한 문장을 암기하는데 성공했습니다. 치매 예방 영어 한 문장을 마치겠습니다.